여기는 삼십 파이가 들어가요. 삼십 파이. 여기는 이 원 크기가 현재 안 나와 있는데 삼십 파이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원호와 동심이에요. 동심으로 잡아주시고, 그러니까 이 원호의 중심점과 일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됐으면은 돌출시켜 주시면 돼요. 돌출은 이십이 밀리미터만큼. 그러니까 돌출 이십이 밀리미터. 음, 요렇게 좀 작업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칭 복사 되나 안 되나? 음, 되죠? 자, 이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대칭 복사할 때 중간에 살덩어리가 없으면, 모델링 덩어리가 없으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중간에 모델링 덩어리가 있으니까 여기 완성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마무리 짓고요. 어, 잠깐만, 왜 날아갔냐? 응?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 더 추가 작업하셔야 돼요. 여기 스케치면 잡아주시고요. 어, 여기다가는 이제 요, 그 요거 그려주셔야겠네. 얘는 원을 하나 그려주셔야겠고, 파이 사십짜리 원.
선생님, 대칭 복사한 부분 잡은 거예요?
응?
대칭 복사한 부분 스케치를.
응, 여기 바깥쪽 측, 측벽. 응. 아무 면에 상관없어, 얘는. 그리고 바깥쪽도 원 하나 그려주셔야겠네. 여기도 원 하나 그려주고, 얘도 파이 사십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사분점을 이용해 연결시켜주세요. 이렇게 연결, 이렇게. 그리고 구속 주시고, 구속은 점을 다 찍은 다음에 수직 구속 주시고, 얘도 마찬가지 수직 구속. 그 다음에 아이고, 얘가 이렇게 움직이냐? 이거 탄젠트를 묶어야겠는데요? 아니면 일치? 탄젠트를 묶는 게 낫을 텐데, 탄젠트. 음, 탄젠트를 묶어주세요. 탄젠트를 묶어주시고 잘라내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음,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초과정의가 들어갔는데 초과정의는 뭐 겁내, 겁내하실 필요가 없고, 진단, 동의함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스케치 작업을 합니다. 근데 얘가 돌출 컷이 될지 모르겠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스케치 종료하신 다음에 돌출 컷, 관통. 관통하시면 돼요. 어, 잘 먹었네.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수-, 도면 수정 좀 할까요? 이거는 좀, 좀 약간 애매하고, 여기다 필렛 좀 줘요. 한 알 일 정도. 이렇게 다 하신 다음에 알 일 정도 필렛 좀 주세요. 여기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거 너무 삐죽하니까. 이렇게 알 일 정도 필렛 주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관통하는 걸로. 자, 도면 수정 좀 할게요. 거기다 양쪽 내 모서리에다 알 일 주세요.
끝난 거죠, 지금.
음, 이렇게 하고 끝나, 끝났고요. 다 됐으면 평면 숨겨주시고, 평면을 숨겨주시고 색깔 입혀주세요. 얘는 팔 삼두라고 적으시면 돼요. 팔 삼두. 팔 삼두라고 저장, 저장을 해주시고 마무리 짓습니다. 그다음 다 하신 분들 이제 육 번 팔 하시면 돼요. 육 번 팔. 어, 파일 새 파일 가셔가지고요. 얘는 원, 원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윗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원 하나 그려주시고, 원은 오십사 파이, 오십사 파이 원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돌출하시면 되겠죠? 돌출. 돌출은 백십 밀리미터만큼 돌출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분을 좀 줘야 되니까 필렛 바로 들어갈게요. 필렛은 오 밀리미터만큼 필렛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다 구멍 뚫어야 돼요. 손, 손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파이 삼십. 그 다음에 돌출 컷 삼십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마무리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정면? 아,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면 되겠다. 정면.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직선홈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직선홈. 중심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다 직선홈을 이렇게 수직 방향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R값은 이십오, 이십오 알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 모서리 기준으로 해서 삼십 밀리미터 이렇게 주시면 되겠네요. 여기 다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운데 삼십짜리 구멍 뚫어주시고, 여기까지 다 된 거죠. 그 다음 양쪽 방향으로 돌출. 아, 잠깐만. 이게 구멍이 이 구멍이 아니구나. 관통이 아니네요. 어, 잘못했습니다. 이거, 이거 지우세요. 죄송. 이렇게만 해주시고요. 양쪽 방향으로 이십 밀리미터만큼 돌출하시면 되겠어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중간 평면 이십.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 작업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정면에 스케치 잡아주시고 원을 그려주신 다음에 얘가 이제 삼십 파이 다시 한번 넣어주는 거죠. 삼십. 얘도 마찬가지 양쪽 방향으로, 어, 사십사 밀리미터만큼 돌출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십 밀리미터짜리 원은 양쪽 방향으로 사십사 돌출. 즉 중간, 중간 평면이죠. 중간 평면에 사십사 확인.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답니다. 그리고 뭐 추가 작업 하시려면 못따기 한 씨 일 정도 여기 주시면 좋겠죠. 이쪽에 못따기 씨 일. 조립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서 또 정리하고요. 저장하시면, 저장하시면 되겠죠. 색깔 입혀주고, 음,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얘는 그냥 팔로 저장할게요. 자, 파일에 새 파일 가시고요. 머리를 작업을 해봅시다. 어, 우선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얘를요, 좀, 좀 얼굴, 얼굴을 사람답게 좀 그려보자고요. 음, 비슷하게라도. 수직선을 좀 그려주시고, 사이즈는 이 현재 나와 있는 도면을 가지고 하면 돼요. 우선 전체 높이 백삼십오 정도 나오면 되겠고, 그 다음에 머리 형태를 좀 그려봅시다. 음, 뭐 예를 들어 터미네이터에 나와 있는 형상처럼 그리셔도 상관없죠. 몸이랑 비슷하네. 제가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실제 도면하고 달리 그리는 거예요. 도면에 있는 건 너무 단순해서 재미가 없어서 약간 다르게.
어, 지금 보니까 이 영상은 여기가 이렇게 안 돼 있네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어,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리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우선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이거 처, 처음에 완벽하게 못 그려요. 하다가 계속 이제 수정해 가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전체 사이즈는 구십 밀리미터. 자, 대칭 복사하고요. 우선 대칭 복사 해주시고, 여기 전체 머리 둘레는 구십 잡아주고, 그 다음에